AP 할 거면 유성이 더 좋은데? AP 아니라고! 몇 번을 말해. 코르키는 AP템을 안 올립니다. 난 너무 슬퍼. <laughs> 아니다, 근데 원딜 코르키가 진짜 훨씬 좋은 것 같아. 자, 일단은 정리. 정수는 무라마나랑 심파 가면은 순간 필요 없어요. 심파 정수 밀고 있다고요? <laughs> 아니, 만나네 보고 계셨네. 교수님, 제 코르키 템트리 어때요? 빨리 빨리 빨리. 근데 어차피 무라마나를 가니까 정수의 만화 회복이 필요 없지 않을까요? 아, 코르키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서 피드백 불가. <laughs> 아, 내 코르키 연구를 들어줄 사람이 없어. <laughs>
근데
누구, 뭐야. <laughs> 아, 누가 난입했나 했네. 제 서포트 해주실? 제 코르키 한번 맛 좀 보실? 제 코르키 연구 결과 봐주세요. 좋았어. 드디어 유미 서폿을 벗어나는 건가? 오늘 3연속 유미 서폿이었는데. 서폿을 하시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. 무슨 챔프 하실라나? 아! <laughs> 아, 뭐 또 유미야. <laughs> 유미 좋지. 진짜 유미 하나 근데? 오, 아무무. 점파 올리고도 좋은 아무무. 가성비까지 챙긴다면 이거 못 막습니다. 좋아, 나의 보이드 템트리 연구 결과가 나올 때다. 코르키 할 거야. 상대는 아펠 세트인 것 같네. 세트 서포트 아닐까요? 세트가 오든 뽀삐가 오든 결국엔 AD긴 함. 아, 뽀삐네. 아니네. 세트네. 아니네. 사일러스인가? 뭐지? 테를 들고 왔네 애들이. 나이스. 이번에는 다른 라인이 다 잘하네. 맞아줘. <laughs> 오, 이것이 킬각? 오, 할만한데? 잡았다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우리 팀 근데 왜 이렇게 잘하죠? 전판이랑 애들이 하는 게 다르네. 와, 나이스. 뭐야. 뭐야, 왜 이렇게 잘해 애들 갑자기. 이거 만당님 껴가지고 평균 티어가 높아졌나? 와, 애들 하는 게 달라졌는데요? 어라? 아, 까비. 오! 와, 따봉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이거 솔랭 같다. 애들 하는 게. 나 오늘 뭔가. 아! 으아! 으아! 우리 서퍼 어디 갔어? 아잉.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아야. 오? 이렇게 세다고? <clears throat> 그럴 수 있죠. 여러분, 아까 제가 말했죠. 코르키는 이제 뭐다? 이즈리얼이랑 비슷한 챔프기 때문에 bottom에서 아, 잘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우리 교수님.
더블 킬.
아, 와. 날 떠나서 잘 하고 계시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트가 서포 같네. 아, 이거 사일 계속 돌아다니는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살려줘! 아니, 얘가 너무 잘해! 아팔키리! 힐 있음! 와하하! 좋아, 좋아. 그 사이에 아펠은, 우와, 뭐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뭐야! 이것이 가성비 탱커? 혼자 솔킬 따네? 아니, 내 연구 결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교수님 연구 결과 보여주고 계시네. 멋져. 아니, 나도 보여줄 거야. 아, 뭐 멋있어 하지 말라고. 아이고. 아이고, 아까워라. 이거 죽을 것 같은데? 아니야, 계속 싸우다 보면은 저 정복자기 때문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아까워라. 아이, 뭐 이렇게 세. 7kill이네. 개세네. 먹어줘, 제드!
제압되었습니다.
좋았어. 그러니까 7kill 나가지고 그냥 미드 라이너였네. 응, 아펠이다. 다이브 치나요? 어?
아군이
어? 오라! 나이스! 아, 이거를 교수님 잡수시네. 좋아요. 아, 심파 안 나와. 이거 팔면 나오겠다. 오케이, 좋았어. 좋아. 자, 이제 시작이야. 그래서 뭘 보여주냐고요? 아, 좀만 기다려보세요. 일단 원딜 차이 제대로 보여드립니다. 오. 어라? 어라라라? 어라라라? 어라라? 저기요, 교수님 왜 손절해요? <laughs> 이건 아니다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. 와, 여기까지 걸어오다가 뒤돌아서 가시네. <laughs> 이건 아니다. 나 이제 미드 가도 돼? 어? 근데 카시가 bottom 가네? 나 그냥 미드 있을까? 아니, 사일, 사일, 사일. 옆에 사일 있었는데. 이걸 못 보네. 어이구, 도리어 본인 궁에 당해버리셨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사일러스가 어디 갔을까? 아! 이게 맞다니! <laughs> 아니, 아유, 잠깐만! 엄마야! 어휴. 살았쩡. 교수님 피해! 어라? 교수님, 이건 아무리 가성비여도 안 될 것 같은데요. 교수님 즐거웠어요.
아군이
집에 나갈걸. 어? 오. 오. 오.
<laughs>
왕! 헤헤.
적을
와! 아직도 살아계셨네.
적이
잠시 서울 구경 좀 하고 오느라.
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.
와, 이겼당. 헤헤. 빵.
때려주면 살라나?
제압되었습니다.
아비. 나 딜이 아직 안 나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무라마나 나와야 되는데 무라마나가 아직 안 나왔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드가 되나? 드가도 되나? 드가도 되나? 드가도 되나? 와! 잡긴 한다. 나이스! 오케이! 이것이 코르키. 아니 가성비 말고 이것이 코르키. 나도 멘트 하나 만들어야지. 다음 템은 히드라. 뭐 void를 벌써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코르키가 void 좋냐고? 그거를 지금 실험해보려고. 어? 우리 가성비 아무무 죽는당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쟤도 뭐행! 아니 근데 진짜 사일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 깡패야. 눈 마주치면 죽어야 돼. 와, 얘 서폿 맞냐? 템 봐라.
적이 학살.
용용용용용 용으로 가자. 어라? 바로 먹었는데요? <laughs> 이건 예상 못했는데. 어? 아, 발키리 써도 될까?
적이 미쳐날
어림도 없고. 오! 할만한데?
제압.
오케이. 오! 아이 여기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 아니네. 저기다! 아유 아니네. 저 고라니 힝. 오, 잡겠는데? 나이스! 오, 고정 나이스. 야, 너무 정통으로 맞은 거 아니냐? 잡겠다. 나이스! 자, 여러분 코르키에겐 이동기가 있답니다. 아펠보다 좋은 거 같은데? 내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. 어? 이게 배달이 와?
뭐야 이건?
넌 뭐야? <laughs> 니 거 아니야! 아, 뭘 주술라 하고 있어, 가시. <laughs> 뭔가 궁금했나? 어? 이러면은 가져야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를 저걸 쓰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진짜 저거 피음 너무 사기야. 저거만 아니었어도 이겼다, 내가.
더블
어, 나이스. 잡아줘. 아, 우리 팀 테리 아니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치간 가야겠네, 또.
처치했습니다.
어, 또 무슨 일이요. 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어, 안 나이스. 어라라라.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어, 없네. 어라라라. 우와, 이거 대박이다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
와, 고라니 날뛴다!
적을
와, 고라니 궁 대박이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 판을 뒤집을 사람 바로 나다.
나나형의 고마감쌀.
아, 야야야야야야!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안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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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니? <laughs> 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박나나 TV <laughs> 연구 실패. <laughs> 와, 나 자랭이 실버 가겠는데? 나의 딜량에 문제가 없어. 와, 사일러스가 <laughs> 이게 서폿이냐? 이번 판의 패착은 뭘까요? <laughs> 그렇게 무서워요, 왜요? 아, 왜 top으로 도망가? 어디가? 왜 top으로 도망가? 이게 코르키예요.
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 아, 오. 코르키 연구소요. 제 서포트 해주실?
Nope.
아니, 지금 새벽 1시인데 제 코르키가 싫다고 말해요, 그냥. 엑스 서포 가능? 어차피 원딜 코르키. 어허.